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스톤 소개를 할 건데요. 이 스톤을 제가 샀어요. 뒤에는 이렇게 돼 있고요. 한번 쏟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다섯 개고요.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화장품이, 이건 화장하는 거요. 화장하는 거고요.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거는 머리 스타일, 헤어 머리 스타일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슈즈 구두입니다. 이거는 상의 위에 옷. 그리고 이거 마지막으로 레어입니다. 레어 치마 하이. 이렇게 리본도 달려있어요. 리본도 달려있고요. 자, 이제 전 다 소개한 것 같네요. 앞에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옆에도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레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리본도 달려있고 장식하니까 아주 예뻐요.